안녕하세요, 더플레이스카입니다. 베뉴가 매장에 입고돼서 신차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 꼼꼼하게 저희 실장님이 지금 검수 중이고요. 지금 트렁크 쪽에도 뭐가 발견됐는지 지금 체크하고 있네요. 이런 체크된 부분은 지금 바로 고객님한테 사진과 동영상을 찍어서 바로 보내지는 않고요. 검수, 모든 검수가 다 끝난 다음에 그때 카톡으로 전송을 해드립니다.
테스트 한번, 아, 전자기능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내비를, 내비 터치를 한번 해보고요.
터치해보고요. 그리고 목적지 검색 나오고요. 목적지 검색 검색하고요. 그리고 전체 메뉴 가셔갖고는 이거 핸드폰 어플 연결하는 거나 뭐 라디오.
추돌 사고가 일어났고요. 이 여파로 정체입니다. 올림픽대로 잠실 쪽은 동작대교부터 한남대교고요. 이 사이 반포대교 부근 일 차로에는 사고 떨어졌는데요. 기흥부터 신갈까지
네, 보시고요. 채널 검색어 또한 네.
내비, 저기, 에어컨은 뭐 이런 식으로 다 돌리는 거네요. 얘네는. 이런 식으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언론에서 나온 다양한 진술들 때문인데요.
잘 나와요.
어, 고유정 측 변호인이 주장한 내용이 문제가 됐습니다.
네, 디엠비도 잘 나오네요.
뭐라 그랬냐면요. 피해
네. 그리고 열 시, 열기, 위와, 리어, 도어.
네, 통풍이 없다.
열선만 있네요.
열선만 있어요. 어. 거기 옆에 이게 뭐냐?
한데요.
저거, 저거냐?
이것도 계기판 보시면 저기 보시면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네, 노멀 모드 이런 식으로 모드 바뀌시는 거고요.
저거, 저거, 손 치워봐.
이거는 스노우,
저거, 어. 돌려.
이거는 스노우 모드 타이어 거나 에코 모드 바뀌시는 거고요.
오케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이패스. 그다음에 천장 내장재 오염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다 확인해야 되고요. 이런, 이런 기능 눌러 안에 있는 내장재 스크래치가 있는지 없는지 다시 한번 켜줄래요? 자, 깜빡이. 네, 전 깜빡, 아직 방향지시등이나 이런 것들은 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방향지시등 다시 한 번만 이쪽 저쪽. 네, 뒤로 한번 가서 확인해 볼게요. 오케이, 좌우측. 네, 됐습니다.
오색이 있는지 없는지 엔진을
네.
신차 검수는 모두 마쳤습니다. 뭐 단차나 실내 오염도, 뭐 전자기능 이런 쪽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가, 문제가 된 부분은 없었고요. 아, 근데 도장면에서 조금 불량이 발견됐습니다. 그 부분이 어디냐면 문을 열면 안쪽 부분이에요. 이렇게 도장이 좀 많이 아, 까져 있고요. 그리고 또 한쪽은 반대쪽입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까져 있는 상태에서 문을 닫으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사진과 동영상을 찍어서 고객님한테 카톡으로 보내드렸, 보내드렸습니다. 보내드리고 고객님이 확인하신 다음에 어, 더플레이스카에서 그 부분만 조금만 수정을 하시면 차량을 인수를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수정을 저희가 해드리고 고객님이 인수하시는 걸로 어, 결정 내리셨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더플레이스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